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희는 이제 2018년 10월 25일 12시 38분입니다. 저희는 이제 오색약수나체 성국사에 왔습니다. 이제 전면에 보시는 것은 양약 오색리 3층 석탑입니다. 3층에 전형적인 양식을 따르고 있는 통일신라시대 석탑으로서 이중기단에 3층 탑신이 설치되어 있고, 탑신 주위에 우주만 조각되어 있으며 옥개석은 4단 받침석으로 하나, 둘, 셋, 넷. 그 추녀선이 직선이고 내귀가 약간 치켜 틀어 올려져서 경쾌하고 강렬한 아름다움을 지녔고, 상륜부는 없었는데 탑의 높이는 약 5m, 지금 이제 상륜부가 없어져 갖고 돼 있는 부분입니다. <clears throat> 근데 저희가 실은 오늘 이쪽 안쪽에 성국사 쪽으로 들어오려고 왔습니다. 지금 이제 걸어서 편안한 길을 걸어서 약 한 10분 정도 안쪽에 거리를 걸어왔습니다. 이제 주전골로 들어가는 길 중에 있기 때문에 끝까지 가볼 수는 없겠고, 저희가 간단하게 요 안에서 여기까지만 오는 걸로 해서 안에 내부를 조금만 잘 보이는지 모르겠네요. 이렇게 해서 복전함하고 부처님을 모신 상으로 해서 이렇게 두 개가 현재 시간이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12시 한 40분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제 이쪽으로 저희가 이동을 해서 이쪽에서 지금 이제 가을 단풍이 여기는 정점을 이미 지났습니다. 가을 단풍이 정점을 지났기 때문에 조금 그런 부분들은 하고, 이쪽에 보면 성국사 이쪽엔 단청이 없습니다. 역시 마찬가지로 양식은 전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전면 6칸에 측면 한 칸 정도의 구조를 가지고 있고, 보면은 의외로 단청이 없다라는 게 지금 이제 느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좀 시간상으로 저쪽으로 이동을 하면서 오늘 계속 이어지는 또 탐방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